대상포진 후유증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분들 좀 보셨을 거예요. 평생 동안 아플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대상포진 후유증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라고 해요. 대상포진 후유증을 3개월 이상 대상포진을 앓았는데 여전히 통증이 있다 이러면은 아예 병명이 바뀌어 버립니다. 대상포진 후 신경통. 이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 이어지고 그게 6개월, 1년 가면은 그게 이제 평생 아플 수 있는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거거든요. 후유증이 이제 평생 이제 길게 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후유증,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예방하기 위해서 초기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된다. 그리고 적극적인 치료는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를 포함하고 있고, 그런데 이 주사가 좀 위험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대상포진을 앓고 3개월 이상 통증이 있으면 아예 병명이 바뀌어버립니다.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라고 하고 그거를 이제 후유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한 대상포진을 앓고 처음부터 그럴 수도 있고 한 1개월 정도 지나면은 좀 이상한 통증이 발생을 해요. 불에 타는 듯한 통증, 쑤시는 통증, 아니면 찢는 통증, 전기통하는 통증, 이상한 통증이 발생하거든요. 그게 이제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신경을 갉아먹어가지고 신경의 일부를 파괴해가지고 신경이 고장나고 있는 증상입니다. 그런데 그런 신경이 고장이 나면은 이 신경을 되돌릴 수 있고 재생을 시킬 수 있으면은 좋지만은 그런 현실적인 기술이 아직 전 세계에 충분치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 손상된 신경은 이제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대로 가는 건데 그 신경이 그래도 이제 통증이 어느 정도 조절이 되냐, 아니면은 점점 지 혼자 더 고장이 나가지고 통증이 증폭이 돼가지고 그게 이제 평생 동안 이어지냐, 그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개월 이상이 지나면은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진단명이 바뀌고 6개월 이상이 되었는데도 그런 이제 이상한 통증이 계속 이어진다고 하면은 아, 이분은 대상포진 후유증으로 평생 동안 좀 아프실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후유증으로 진행되는 비율은 전체 대상포진 환자의 10%에서 30% 정도에서 진행이 되고요. 나이가 많을수록 후유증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후유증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일단 증상 자체는 대상포진하고 비슷한데 좀 더 이제 신경이 고장난 듯한 이제 통증으로 좀 더 증폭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불타는 통증, 쑤시는 통증, 전기통하는 통증, 화끈한 통증, 이게 점점 이제 증폭이 된다든지 아니면은 쭉 지속이 될 거고요. 이렇게 계속 오랫동안 아프니까 당연히 이제 불면증, 피로, 기력 저하, 사회활동성 저하, 우울감 이어지면서 이제 삶의 질 자체가 저하가 되는 그런 이제 나비 효과를 만들게 되지요. 그래서 이렇게 무서운 대상포진 후 신경통, 대상포진 평생 아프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초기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초기에 융단 폭격식으로 여러 가지 치료를 동시에 하기를 최근에는 더 권고가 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약을 위주로 치료를 좀 했었어요. 주사도 좀 시도를 했었는데 그때까지는 근거가 그렇게 올라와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로 주사도 효과가 있고 주사도 초기에 적극적으로 시행하기를 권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상포진은 무엇입니까? 바이러스가 몸에 침투를 해서 활성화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바이러스를 다시 겨울잠에 들게 하는 항바이러스제를 보통 일주일간 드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프니까 진통제를 드시고, 그 다음에 신경이 점점 고장나고 있거든요. 고장난 신경은 자기 혼자 흥분을 해가지고 더 고장이 나요. 그래서 이 흥분한 신경을 가라앉히는 치료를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항경련제, 항우울제를 쓰게 됩니다. 대상포진 환자분들께서 경련을 하셔서 드리는 게 아니고 대상포진 환자분들께서 우울하셔서 항상 드리는 건 아니에요. 항경련제하고 항우울제로 개발이 되었는데 알고 봤더니 신경이 흥분하는 것을 좀 이제 억제를 시켜주더라. 그래서 신경병증성 통증, 대상포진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약입니다. 그리고 주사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일단은 우리 알고 있는 신경주사 있잖아요. 신경주사는 아프니까 맞는 신경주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교감신경 차단술이라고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경이 고장나게 되면 신경이 흥분을 하게 되니까 그 흥분한 교감신경에다가 주사를 해서 신경이 흥분한 거를 안정화시켜주는 주사. 그게 바로 교감신경 차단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사가 점점 이제 근거가 올라와 가지고 통증 조절도 하고, 그 다음에 포진후 신경통 후유증으로 넘어가는 것을 방지하기도 하고 항염증 효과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체성신경 차단술, 교감신경 차단술은 이렇게 논문에서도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넘어가는, 후유증으로 넘어가는 것을 예방을 하는 효과가 증명이 되었고, 특히 초기부터 주사를 반복 시행을 하기를 권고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짧은 간격으로 주사를 여러 번 따다다다닥 하다가 점점 이제 간격을 늘려가면서 주사를 좀 줄이고, 그리고 한 6개월에서 1년 지나면은 보통 주사를 맞으시지 않으십니다. 교감신경 차단술도 아까 말씀드렸고요. 근데 이게 지금 그림에서도 보면 알겠지만 목 중간으로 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거기에는 우리가 목표로 하는 교감신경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신경들도 있고 혈관들도 있고 좀 구조 자체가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위험하고 어떻게 안전하게 하는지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상포진은 3개월 이상 진행이 되면은 후유증으로 넘어갈 수 있고, 그게 또 6개월 이상 신경이 고장난 통증이 지속이 되면은 평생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치료를 동시에 하면서 융당 폭격식으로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핵심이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대상포진 시리즈들도 제가 지금 시리즈별로 업로드하고 있거든요. 이 영상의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